아유, 타이어 빵꾸 났다, 이거. 타이어가 빵꾸가 나버렸네.
글쎄, 소리가 저 세번 틀리네.
예.
어디요? 앞바퀴 뒷바퀴?
앞바퀴.
아유, 다행이다.
이야, 씨.
금방 알아가지고.
이런, 뭐가 박힌 거야?
어! 어!
이런, 씨.
네!
예, 가세요, 가. 이런, 씨.
어디서 나오죠?
그러게, 이게?
근데 저기 해야지.
근데, 어디가?
일단 바퀴부터 빼야죠.
아, 잠깐만, 이거.
응? 아니야. 일단 빼서 확인을 해.
이때는, 참. 눕혀놔, 눕혀놔. 괜찮아. 눕혀놔, 눕혀놔.
응, 응, 응.
어, 눕혀놔.
이게 뭐야?
예?
어디서 빠졌어?
아.
이게 왜 열려있어?
어디, 아, 이거 빼느라고, 타이어 빼느라고.
어.
어우. 어우.
할 줄은 아는 거지요?
아, 참. <laughs> 누님은,
응.
이게 참, 어떻게 이렇게 금방 이게 금방 이렇게 빠져버리지?
쑥, 응.
참, 희한하네.
희한하네. 엄청 잘하시네.
어?
엄청 잘하네. 응. 어머나, 선수네.
아, 이,
어, 참.
기본으로 하는 거죠.
응? 기분도 못한 사람이 엄청 많은데. 그게, 그래도.
어휴, 잘 챙겨놔야지. 참네.
아니, 빼면 어떡해. 저기, 어디께서 펑크가 났는지 확인을 해야지.
그러니까
응? 빼지 말고.
있어봐. 아, 이거 참. 이게 확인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요. 그래도 확인해야지 여기에서 박혀 있는지 아닌지 확인돼.
그러니까 그래야지 금방 할 수 있죠.
거기서 한 바퀴 이렇게 얼굴에다 대고 돌려봐. 여기다. 여기. 이거 아까 그거 뺀 데서.
잠깐만.
응? 응. 여기에?
이거 큰데 구멍이?
응. 그니까 어디 있어요? 거기 처음에.
아니, 저기 여기.
거기서부터 이렇게.
여기야, 그럼.
거기든 아니면 또 이거 이쪽일 수도 있으니까 그쪽부터 확인하고. 여기 아니야? 그치? 찔렀다 나갔나 본데? 응?
근데 이게 안쪽인데?
옆에 아니에요? 아니.
만약 그러면 이렇게 뒤집으면, 만약에 이렇게 뒤집으면
응, 이쪽.
여기니까 여기 안에 있는데? 어?
<coughs> 있어?
없는데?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구멍이 엄청 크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응. 튜브는 있어요?
어,
응.
그렇지. 여기니까 여기.
여기가 아닐 수 있...
근데 거기 구멍이 뚫렸잖아.
다른 데도 구멍 난 데 없을까?
응?
참. 귀신 고칼로리시네.
거기뿐인 것 같은데요? 응?
그러면 이게
응. 근데 이렇게 하고 있어도 여기가 안 새면 바람이 안 빠져.
참 어이가 없구만. 어이가 없어.
여기. 이건 타이어가 잘 빠지네요.
응?
타이어가 잘 빠져.
이거요?
응. 잘 안 빠지는 것 같더라고. 뭐 찾아? 여기.
그거 끼웠어요?
아니요, 이건 없었던데? 이거 아까 뺐잖아, 거기서 잔낭님이. 그게 이거 빠진 거잖아.
아닌데? 여기 또 있었는데?
그게 이건데? 그게 여기 있던 게 이거 빠진 건데?
그럼 하나를 빼서, 아, 여기 있다. 여기다 꼽아야 되네.
참, 어이가 없네.
그럼 집에 가서 한 번 더 빼고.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네. 이게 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laughs> 제가 못할까봐 걱정했어요?
응?
못할까봐 걱정했어? <laughs> 제가 이거 도사됐어요. <laughs> 얘가 안녕하세요.
아, 예. 펑크 났어요?
예.
아이고. 고생하세요.
네, 조심해서 가세요.
예.
이거 뭐예요?
아, 이게 옛날 파스 났어요.
아, 그래서 점프.
너무 속도를 세게 해서 가다가 돌멩이 하나 팍 걸렸는데 여기가 딱 해가지고 쭉 벌어졌어.
음. 찢어졌죠?